어? 눈만 움직이고 몸이 아예 굳어 있어요. 어떻게 병에 걸렸나 봐. 헉. 눈만 움직이고 몸이 안 움직이죠. 지금 어떡하냐? 어, 어쩔 수 없죠. 못 움직이니까. 이 차는 제가, 이제부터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수 있는 거죠? 자자. 잘 쓸게요. 어딘죠? <laughs> 아, 아 여기 위험한가? 못못 못 내려갈 거죠? 여기다. 왠지 여기 다 산맥이다 보니까 위험할 것 같아. 와, 어, 아쉬워, 아쉬쉣안 맞잖아. 진짜 아, 이놈들 가버렸네. 뭐야? 갑니다. 올라가요. 봤어, 봤어. 이제 올라가서 오 좋아요. 이, 이곳에 있는 적들을 없애는 것 같은데, 아, 됐다. <laughs> 불타고 있어. 아, 이놈들이 자, 여기를 뭐 어떻게 하라고? 전초기지. 아 검색 연기가 난다고. 아하. 오케이 좋아요. 쓸어버리래요. 쓸어버리지 뭐. 헉! 코끼리를 잡았잖아 이놈들 미쳤네 오케이. 진짜입니다. j u 오지 어줏 이다 어? 뭐야 어 됐다 발각 안돼 좋았어요 뭐지? 어 아무튼 성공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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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쉣 음악 안 어울려 아왜말좀안 듣긴 해요 just felt like the right thing to do your mother would be proud you want to lakshmana lakshmana getting there won't be easy we lost the north to pagan many years ago and was struggling here in the south mm-hmm i promised my mom i'd bring her ashes there it was her dying wish think about it Ajay. your mother knew exactly what would happen once you showed up here in girat the son of mohan returning to the war-torn land of his birth. <laughs> Ishwari was a smart woman. you being here and helping our cause is no accident. Oh. stand with us, achey. okay. The golden path, 아니에요, we? You, you will fulfill your mother's dying wish, oh. whether it was to spread her ashes at lakshmana or to accomplish something greater. <laughs> Oh, Did my parents really start the Golden Path? They did. Their goal was to free Kirat from Pagan's regime. Now you have a chance to help us finish the work they started. Just... think about it, mm Hmm. Well, yeah, it does fight Oh, Mom. Looks like we're staying. 한도번 머무르면서 다 죽이고 다 있는 거죠. 오 일막 끝인 거보다. 오 헉, 성과 잠금 해제 완료. 키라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협동 플레이 떴어요. 오케이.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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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스킬. 테이크다운 테이크다운 쪽을 올리긴 해야 되는데. 재장전 시간, 재장전 시간이 빨라지는 건가 보다 이거 아직 모른 것 같고 이거 하자 이거 됐다 이렇게 하고 지금 아시아코플소 가 필요한데 저 어디 있어나 어디야 여기 위치? 왓? 인질 구출 어? 인질 구출 했는데? 아 인질이 체형된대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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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이미 했잖아. 뭐야? 제가 이미 했는데 또 있어요. 아니 왜 맨날 인질로 잡혀? 뭐야? 하나네너너님 어서 오세요 캡파. 뭐지하나네너너님 어서 오세요 캡파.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캡파. 아, 여기서 퀘스트를 받으라는 거구나 깜짝이야 아또 인질이 뭐한가에.. 있지 어, 또 인질인 줄 알고 세상에 인질로 잡혀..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오, 되게 멋있다 근데 아, 저기 코끼리 죽은 코끼리 있었는데 그거 갈무리를 못했어요 젠장 안타까워라 아 일단 내려가자. 짐라이, 짐라이. 일단 내려가서 보급을 좀 받아야겠어요. 보급을 좀 받고, 어, 근데 왜 이게 공중에서 이렇게 탁 내려가서 습격하는 거, 왜안 먹혔지? 할까, 스킬 배웠는데, 스킬. 어, 예, 이거를 제가 제일 먼저 배웠던 건데, 왜안 듣지? 잘 모르겠네요. 포스터. 선동 포스터. 없애버려. 자, 없애버려. 여기도 있다. 포스터. 아, 포스터랜다. 여기도 그거 있는 거 같은데? 어? 어? 아닌가? 뭐야. 아, 가위.. 모함 뭐 가위래, 일지래요. 잠깐 여기 들어갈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들어갈까? 어떻게 들어갈까? 아, 여기구나. 엘로 아, 어? I thought I'd never see you again. 누구신데요? 뭐지? 있다. 오, 모한가일에 뭐 있지. 됐다. 이렇게 하고 아까 보급하려고 했죠 보급. 아이고, <laughs> 돈이 막 미쳤네. 엄청 비싸요. 스코일 비 나 음. 아, 피해가 별 차이 없네 <laughs> 3일 째에 기념 태어는가요그 <편안인가요? 웃음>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 오늘 지각한 것 때문에 더 하고 있는 거거든요 M14가 재밌어요 M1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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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14가 뭐지? MS16이요? MS16 어 여기서 안보이네 어 예예 이름이 그 라이센스를 못해놨나봐요 AK는 어떻게 쓸수 있네 소총 MS 16. 아 여기 있구나. 어 이, 이런 스타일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이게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옛날식으로 돼 있는. 이런 거 좋아해요, 저는. 이런 거나 아니면 아예 불법, 불펍, 불법으로 돼 있는 거. 불법이 뭔가 단축돼 있는데 강선은 기니까. 그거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뭔가 리볼버 쓰고 싶은데 리볼버 데미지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네? 그냥 특수무기로 할까봐요 특수무기 리로버, 이런걸로 2차 대전... 아하! 아 역시, 예저 저런 클래식한 디자인 좋아합니다 아, 이거 써야겠다 이거. 이거 이거... 인질 구출 퀘스트 5개 이거 하고 이거 뭐가 지 아, 그리고 이런 거 좋아요. 벡터. 벡터. 보이도저 이건 뭐지? 탄창이 왜 저렇게 생겼냐? 오케이, 일단은. 어, 맵 생겼다. 음... 이건 뭐야? 어, <laughs> 세상에, 어, 이건 무료로 준다고 아예 뜨는구나. 좋은데요, 휴대무기 종탑을 한개 더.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에 이거 이 아니구나. 저는 이게 이게 땡깁니다. 이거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할인해서, 돈.. 화폐가치가 완전히 망가졌네요 엄청.. 된거야? 어.. 일단은.. 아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는게 나을 것 같은데? 왜냐면 방금 1막을 딱 끝냈잖아요 1막 끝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당기기되겠있다 이 중무기가 중화기 애들이 나오면은 그 갑옷 입고 다니는 애들이 나오면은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리 올려가지고, 어, 그러면 되겠죠. 옮길 수 있습니다. 어허, 이것까지 중화기까지 한 다음에 요거 마운틴 무빙 이렇게 해야겠다. 오케이. 저 퀘스트는 골든 패스. 아 골든 패스, 골든 패스가 그 조직 이름이니까 그냥 주 뭐야 주퀘스트가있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보급도 받았고. 아 거길 어디였어? 뭔데? 뭐 뭐지? 오우 s h <laughs> 야, 얘들 네또 사고 쳤구만. 여기 동물도 없었는데 아까 아마 이거 그거일 거예요. 쟤네들이 운전해 갖고 왔다가 치고 NPC가 NPC를 죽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에요. 폴아웃식으로 게임하면 이것도 오래하실 듯. 아저그 저는 늘 오래 할수 있기 때문에 자제력을 항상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번자제력 잃으면은 진짜 몇 시간 하는지 모를 정도로 계속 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저는 그래서 게임 한번 하면은 진짜 큰일 날수 있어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죠 어? 저거다 저거다 저기도 있죠 저기? 둘 얘가 그거 같은데, 제가 원했던 아닌가? 발알, 발알, 맞아요, 맞아요. 제가 원하는 그 가죽, 발알... 어, 뭐지? 일단 이거 가죽 좀 갈무리하고 저걸 봐야겠어요. 뭔가 사람이 만든 무언가가 물에 빠져 있어요. 아, 그냥 물탱크 같은 거구나. 드럼통. 옆. 목줄, 목줄. 아, 뭐야? 어? 어? 풀에 화살이 박혔나 봐요. 뭐야 이거? 어, 만들 수 있다고. 벌써 만들 수 있다. 편일까 봐. 원숭이, 쟤네들 지금 잡을 필요가 있나 모르겠네. 잡아놓을까? 어 씨앗, 어 씨앗, 어 씨앗. 저 위험하죠? 위험하죠? 이어하죠 화살로는 도저히 안될것 같아서. 좋다. 오. 됐다. 와, 이거 두 발로는 못 잡을 것 같은데? 한세 발은 맞춰야 될것 같아요. 어, 네. 엄청 세요. 에핑 무기 맞을 겁니다, 이거. 노란색으로 돼 있던 거 제가 골랐거든요. 에핑 무기일 것 같아요. 오케이. 오 이거 한발 쏘면은 한 발만 장전하고 이거 되는구나. 좋은데? 원래 다른 그총 게임 같은 거 보면은 한발 쏘고 다시 장전하면은 두발막 이렇게 넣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자기가 쏜 만큼 장전하는 모션이 돼 있네요. 전다 언더 리어 언더 컨트롤 오케이 여기가 자기네들 컨트롤 하에 있다 어 자기네들이 감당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laughs> 이글 또 이글이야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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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어 있어, 있어 이글 어왜 무슨 일이야? 오케이. Okay. 아니안 죽었어요. 아 아. 예. 아마 그럴 거예요. 그, 포, 그 파크라이 3 때도 그랬으니까 아마 그럴 겁니다. 하이퍼푸 님 어서 오세요, 캡 우와. 박사나네 대박. 이플프님 어서 오세요 파 어서세요 반갑습니다 케파 아니 안써안 써. 우리 셰파 친구죠 우리 셰파 이렇게 하고. 청법자 토큰 0천아 v 를 누르고 옵션을 선택하면은. 저항군을 부르는 거구나. 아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저총이야? 저총? 탄냐아뭔 소리야? 여기 왜 이래? 동네가 되게 이상해. 윙슈트요? 윙스트 있어요맞다 윙스트 사면은 한번 사면은 계속 쓸수 있다고 했죠. 윙스트. 어, 윙스트를 사용하면 매우 높은 곳에서 빠르게 하강할 수 있습니다. 고도가 충분히 낮아지면 낙하산을 사용해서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습니다. 굿. 구입. 어, 구입했어요. 좋았어. 어예 됐어요. 그리고 방탄복 하나 해놓고 돈 많으니까 나머지는 음 <laughs> 어네 아까 그총 더블발의 그.. 사냥소.. 사냥용 소총 코끼리 사냥총이라고 돼있죠? 이거 노란색인 거 보니까 에픽무기인 거 같고요 아닌가? 여기 여기 특수무기가 전부 에픽무기인 거 같은데? 전부 오버데미지 나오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의 강화판인가보다 에픽무기판 이거 유탄발상인가? 어, 예 그런 거 같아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보물 상자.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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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됐다. 저기도 있다. 생리대. 어. 언제 또 쓸지 모르니까 잡을 수 있을 때 이렇게 잡아두고요. 바라 가지고. 바라에도 뿔이 있구나. 약간 염소 같은 애였어요. 알고 보니까. 바라이꼭 필요했는데. 아시아 곱슬. 코뿔소를 한 다섯 마리 잡아야 될 걸요. 지금 하나 하나 모자르고 지갑 네아네 아, 마리 잡으면 된다. 아 다섯 마리 하나 쓰게 되면 하나 없어니까든님 어서오세요 캡음 다섯 마리 다섯 마리 필요해요. 그러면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러면은 와 표범 호랑이 막 잔뜩이구나. 있으면 좋지 음. 와 무기 되게 많다 와. 좋아요 음음 아직 안됐구나 오케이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캡타 자, 이쪽은 다된것 같고, <laughs> 헐크를 통해 미션. 아, 헐크를 위해서. 아, XP를 준대요. 헐크가 있어, 헐크? 아, 모르겠다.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 오세요, 일단은. 안데서 하고 싶긴 한데 안돼겠구만안올라가지아안 올라진다. 아, 에이 너만에 올라오고 싶네데 <laughs> 어네 윤장님 개빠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매일 저녁 9시 트위치에서 생방송 하고 있고요 월요일 목요일은 휴방하고 있습니다 처음 오신 분 계시다면 팔로우 구독 버튼 또는 유튜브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토요일 저녁 토요일 저녁 9시에 다시 돌아도록 하겠습니다 좀더 재밌는 방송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서 약속드리면서 토요일 저녁 9시까지 안녕 깨빠 다들 잘자요 오, 우 깜짝이야 오. 와 경치 장난 이다 박시탈 <laughs> 박시탈 깨빠 아 재밌었다 박시탈 음악 틀고 돌아다니는거 재밌다 <음> 자 그리고 또뭐 <음> 있지? 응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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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잼이> 계시네. 담미바나라 <음> <음> <음>